우와. 우와. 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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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상황이 많이 심각합니다. 우와. 저기가 일 차 배수로인데 일 차 배수로는 괜찮아요. 여기가 물 저렇게 해갖고 흘러내려오니까 크게 문제는 없는데 상황이 지금 많이 심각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어마어마하게 심각해요. 지금 하천 물이, 와, 이거 또랑인데 또랑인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물이 흐르고, 와, 정말 물이 무섭습니다. 와, 와, 물을 지금 작업을, 이게 또랑인데 또랑물 저쪽에 그러니까 조금만 더 오게 되면은 저기, 저기 넘치면은 하우스도 덮치고 아래 텃밭도 덮치겠는데. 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완전 폭포수가 돼버렸어요. 폭포수가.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곳이 이쪽인데 지금 아직까지 여기는 좀 문제가 없긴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데 여기가 범람해 가지고 넘어가지고 문제가 됐는데 여기는 이제 지금 여기는 크게 문제가 없네요. 와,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여기만 안, 안 넘치면 되는데 일단은 제가 저 위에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여기는 그래도 이제 비가 완전 여기는 확 내릴 때만 이렇게 물이 내려오고 여기는 좀 덜합니다. 지금 지금 또 비가 이제 좀 소강 상태거든요. 소강 상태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여기가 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비가 확 쏟아질 때 여기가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보면 아까는 여기까지 넘쳤었습니다. 여기가 넘치게 되면은 바로 여기 아래가 나무거든요. 그럼 나무를 덮치게 돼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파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파내서 안전하게 못 넘어오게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와, 정말 비 무섭습니다. 정말 장난 아니네요. 지금 비가 또 갑자기 소강태예요. 완전히 그러니까 비가 막 쏟아질 때는 막 완전히 퍼붓다가 또 잠깐 소강 상태였다가 또 퍼부었다가 또 소강 상태였다 이렇습니다. 지금 아, 나무들은 지금 뭐 문제는 없는데 저 토사만 저, 저 위에서 내려오는 토사 부분만 문제가 없으면 나무들은 크게 걱정이 안 되고, 오히려 비가 오니까는 막 엄청나게 색깔 부분이 좋습니다. <laughs> 에, 여기만 좀 안 넘어가면은 지금 여기가 이렇게 지금 넘쳐가지고 여기서 넘쳐서 저 아래쪽으로 흘러가, 여기에서 내려가는 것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 저 아래쪽은 나무가 안 심어져 있으니까 저 위에 쪽 부분만 문제가 되면은 없으면은 괜찮습니다. 그래도 나무가 예쁘 커가지고요. 이제 지금 <laughs> 나무가 쫙 이렇게 예쁘게 보입니다. 나무들이 보시면은 <laughs> 그 와중에도 웃음이 나네요. <laughs> 하여튼 옥전농부 오늘 아 비가 폭우가 막 쏟아지면은 걱정돼 가지고 또 나와보고 또 나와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지금 여기는 다리인데 오 미터짜리 개울가인데 평상시에는 또랑물처럼 흐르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어마어마하게 양이 지금 산에서 내려오는 물입니다. 산에서 내려오고 여기는 저 위에 쪽에서 내려오고 저 위에 쪽에서 내려오는 것은 흙탕물이 완전히, 여기도 마찬가지고. 와, 옥전농부 정말 힘듭니다. <laughs> 힘들어요. 비 때문에. 옥전농부였습니다. 하여튼 비 피해 없으시고 잘 이겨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